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이제 곧 크리스마스인데요. 많은 분들이 행복한 연말 보내시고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럴 때 식탐 있는 분과 함께라면 굉장히 괴로울 것 같기도 한데요. 이번엔 레전드가 된 식탐썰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결혼한 지 한 달 만에 이혼하려는 여자 썰입니다. 이천십팔 년 네이트판에 올라왔던 글인데요. 결혼한 지 한 달 됐는데 남편이 연애 때랑 완전 다르다며 글이 시작됩니다. 야식으로 라면을 끓여서 같이 먹고 있었는데 글쓴이는 먹는 속도가 느리다고 합니다. 자기가 면 다 건져 먹고 나머지 찌끄레기 남으니까 자기 다 먹어, 나 못 먹겠어 라고 한다고 하는데요. 그마저도 먹고 있으면 다 먹었지 하면서 치우려고 한다고 합니다. 아직 먹고 있다니까 뭘 그렇게 끝까지 먹냐고 우리 자기 돼지네 식탐 있어 라며 웃는다는데요. 고깃집 가서도 자기가 다 먹고는 언제까지 먹을 거냐고 일어나라고 하고 스팸 여섯 조각 구우면 자기가 다섯 개 처먹고 자기는 짜게 안 먹어서 좋은 것 같다고 한다고 합니다. 글쓴이가 더 구울 걸 그랬다고 하면 있는 거 먹으면 되지 왜 욕심 부리냐며 그러니까 살찌는 거라고 한다고 하는데요. 글쓴이는 백육십오에 오십 킬로그램고 남편은 백칠십육에 팔십사 킬로그램라고 하네요. 아구찜을 먹을 때도 자기가 살코기 다 처먹고 배부르다고 하여 먹을 게 없어서 밥이라도 볶자고 하면 그렇게 먹고도 또 들어가냐고 한다고 합니다. 연애 때는 안 그러더니 결혼하고 너무 퍼진 거 아니냐고 연애 때는 하나라도 글쓴이 더 먹으라고 챙겨줬으니까 글쓴이도 사람처럼 먹을 수 있었는데 요새는 짬밥 처리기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따로 주면 왜 이렇게 욕심부리냐며 다 같이 먹는 게 가족 식탁이라며 정없다고 한다는데요. 무시하고 먹으면 지 거 다 먹고 이거 안 먹을 거야? 하면서 냉큼 입으로 가져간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밥 때문에 이혼했다면 본인을 미친 여자로 볼까요? 라며 마무리했는데요. 지금은 아내가 먹는 걸 뺏어 먹는 걸로 끝이지만 애 낳으면 산모 미역국도 맛있다고 뺏어 먹고 애 이유식 하면 애 한 입 먹이고 간 본다고 다 처먹는 꼴도 볼 거고 애가 좀 더 크면 애 간식 뺏어 먹을 거라며 뭐라고 하면 내가 번 돈으로 산 건데 문제 있냐고 큰 소리 치는 꼴도 구경할 거라는 이야기가 베풀을 합니다. 그리고 글쓴이는 추가글을 남겼는데요. 밥을 먹는 동안 남편이 먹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촬영했고 이를 남편에게 보여줬다고 합니다. 소고기 볶음을 한 입에 세네 개씩 꾸역꾸역 넣고 흘리고 주워 먹고 하는 모습이 다 담겨 있었다고 하는데요. 남편이 동영상을 보더니 이게 왜? 하는 표정으로 쳐다봤고 니 쳐드시는 게 너무 짐승 같아서 영상으로 찍어놨다고 하니 짐승이라니 어쩌니 하면서 발끈하길래 식탐은 니 같은 애들 보고 식탐 부린다고 하는 거라며 누가 쫓아오냐며 한 입에 세 개 내기 씹다가 턱 돌아가겠다 이 돼지 새끼야 라고 하니 자기가 먹는 게 아깝냐고 자기가 먹으면 얼마나 먹었다고 치사하게 먹는 걸로 이러냐고 성질을 내길래 많이도 처먹었다며 너 먹는 거 보면 같이 밥 못 먹겠다며 정 떨어진다고 하니 이깟 걸로 이혼이라도 하자는 거냐며 일하고 온 남편한테 너무한다며 세상 사람 잡고 물어보라며 마누라 음식 타박 안하고 잘 먹어주는 남편이 좋은 남편이래지라며 방방 뛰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이트판에 글을 올려봤다며 돼지새끼라고 갖다 버리래 라는 반응을 보여줬더니 그걸 또 인터넷에 올렸다고 뭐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말싸움하다가 벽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서 대충 짐 챙겨서 맥주 사들고 친정으로 왔다고 합니다. 결국 남편에게 장문의 카톡이 왔는데 화내서 미안하다. 자기는 별일 아닌 걸로 화내는 자기가 이해 안 돼서 욱했던 것 같다. 자기가 음식을 너무 잘해서 먹다 보니 정신 못 차렸나 보다. 어릴 때 먹고 싶은 거 많이 못 먹고 자라서 자기도 모르게 식탐이 생겼나 보다. 앞으로는 고치고 잘할게 라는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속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며 데리러 오겠다며 카톡을 주르륵 보냈다고 하는데 답장 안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혼도 심각하게 고려 중이라며 우선은 지금 당장 꼴도 보기 싫다며 아웃시로 끝을 냈는데 이혼했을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식탐이 있든 없든 살을 빼고 싶으신 분들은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잠시 광고입니다. 무엇보다 살이 빠지고 싶을 땐 잘 싸는 게 중요할 텐데요. 저도 이거 먹고 평소랑 다름없이 먹었는데 약 삼 주간 삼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했습니다. 바로 자유다방의 오일 에이드 클렌즈입니다. 무엇보다 한 번 먹으면 정말 속에 있는 그 무엇들이 다 쏟아져 나오는 기적을 맛보게 되는데요. 수용성 식이섬유와 가르시니아를 최적의 배합비와 제형으로 만든 것이 그 비결이라고 합니다. 불만족 시에는 십사 일 이내 환불 신청을 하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까지 하니 한번 체험해 보실만 하실 텐데요. 저와의 제휴 기념으로 아홉 박스를 사면 한 박스를 더 드리는 이벤트와 다섯 박스 세트, 세 박스 세트 및 한 박스로 구성되어 있으니 원하시는 구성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변비에 걸린 건지 의심되는 분, 혈당 스파이크가 의심되는 분, 쌓인 내장 지방이 걱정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정말 화르르 쏟아지는 기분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크리스마스 선물이나 새해 다짐용 으로도 괜찮은 것 같으니 고정 댓글과 더보기 링크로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광고 끝입니다. 다음은 식탐이 너무 심한 여직원입니다. 이천십팔 년 네이트 판에 올라왔던 글인데요. 글쓴이는 이백 명 정도 되는 회사의 해외 홍보팀에 소속되어 있고 열다섯 명 정도의 팀원이 있다고 합니다. 다들 맡은 나라가 다르다 보니 출장을 가는 나라도 제각각인데 팀원들은 암묵적으로 귀국길에 그 나라에서 유명한 과자들을 잔뜩 사온다는데요. 대충 오만 원어치씩 사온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항상 글쓴이네 팀에는 먹을 것이 넘쳐났었다고도 하는데요. 각 나라에서 온 초콜릿, 젤리, 과자 등 듣도 보도 못한 신기한 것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석 달 전에 사무보조 직원이 새로 입사를 했다고 하는데요. 커피 타기, 자리 배치하기 등 간단히 사무를 보조하는 역할이었는데 이 새 직원이 들어온 이후로는 과자 서랍에 과자가 남아나질 않는다고 합니다. 글쓴이는 미주 쪽이라 과자값도 만만찮아 한 번 들어올 때 십만 원어치 정도 사서 들어오는데 원래 한 번 사두면 못해도 일주일은 가던 과자들이 지금은 뻥 안 치고 하루를 못 간다고 하는데요. 글쓴이가 양보단 질을 따지는 편이라 항상 비싸고 고급스러운 과자들로 골라오는데 그러면 다들 알아서 눈치껏 먹을 만큼만 조금씩 가져가면서 먹었는데 이 직원은 회사에 오자마자 비품 서랍부터 열어서 과자들을 한 움큼씩 집어간다고 합니다. 보통 상자로 된 과자는 뜯어서 소포장된 채로 몇 개만 들고 가는데 이 직원은 그냥 상자채로 가져간다고 하는데요. 봉지 안에 여러 개 든 사탕도 그냥 봉지 통째로 가져가고 양철통 안에 젤리가 가득 담겨 있는 비싼 선물 세트도 있는데 그것도 나중에 보니 그대로 들고 가서 먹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하루 서남아로 출장을 다녀오신 대리님이 혹시 비품 서랍에 있는 과자로 누가 식사라도 하시는 거냐고, 어떻게 사다 놓은 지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사탕이 통째로 없어지는 거냐고 화를 냈다고 하는데요. 사실 대리님이 서남아에 갈 때마다 꼭꼭 사오시는 사탕이 있는데 대리님이 다른 건 다 비품 서랍에 기부해도 그 사탕만은 꼭 본인 책상에 두고 싶어 했다고 합니다. 그 사탕이 맛이 좀 독특해서 어차피 서랍에 둬봤자 그 맛 싫어하는 직원들이 많아서 그거 아쉬워하는 직원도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대리님이 아침에 깜빡하고 그 사탕까지 포함해서 비품 서랍에 넣어버렸고 뒤늦게 생각나서 찾아가려고 다시 서랍을 열었는데 한 시간도 안 돼서 다 없어졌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의아해서 혹시 집에서 안 들고 오신 거 아니냐, 그게 그렇게 빨리 없어질 리가 있냐 하고 있는데 그제서야 그 직원이 혹시 이거 말하는 건가요? 라며 백 개가 넘게 들어있는 큰 봉지를 꺼냈다고 합니다. 대리님이 그게 왜 거기서 나오는 거냐 물어보자 해맑게 웃으면서 여기 있는 거 마음껏 가져가서 먹어도 된다고 하셨는데요? 라고 했다는데요. 대리님이 마음껏 먹어도 좋은데 그 큰 걸 다 가져가서 먹냐고 뭐라고 하자 어차피 직원들 이 사탕 안 먹던데요? 라고 대답을 했고 그 옆에 있던 주임 한 분이 혹시 지금까지도 계속 그렇게 통째로 가져가서 드셨던 거예요? 라고 묻자 당당하게 네! 라고 했다고 합니다. 대리님이 앞으로는 통째로 말고 조금씩 가져가서 먹을 만큼만 드시라고 조언을 했고 그렇게 넘어갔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직원은 정말로 먹을 만큼만 조금씩 여러 번 먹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안 보려고 해도 서랍 여닫는 소리가 너무 커서 쳐다볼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젤리도 한두 개씩 집어서 열 번쯤 왔다 갔다 하고 비싼 롤 과자 같은 건 거의 뭐 자기 서랍인 양 신나게 열고 닫고 했다고 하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번에 스위스로 출장 다녀온 직원도 열이 받았는지 온통 한국에서도 몇천 원에 구할 수 있는 싸구려 과자들로만 사왔고 진짜 비싼 과자들은 직원들 자리마다 한 통씩만 놓아줬다고 합니다. 그렇게 저렴이들로 채워놓은 뒤론 그 식탐 여직원의 발길이 뚝 끊겼다고도 하는데요. 그렇게 지나가나 싶었는데 어느 날 그 식탐 직원이 주임님 미국 출장 언제 가세요? 라고 물어보았고 아직 좀 있어야 한다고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 주임님이 면세점에서 사오는 막대 과자 먹고 싶어서요. 이번에 꼭 좀 부탁드릴게요 라며 웃으며 이야기했다고 하네요. 들어온 지 석 달 만에 거의 두 배 가까이 살이 불어났다고 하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조언 좀 부탁드린다며 마무리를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자르라고 한다든지 선물 사오는 걸 그만두던지 개별 포장으로 해야 할 것 같다는 댓글 등을 남겼고 베풀이 됩니다. 그리고 글쓴이는 후기를 남겼는데 그 여직원은 사무 보조지만 정직원으로 뽑은 거라 함부로 자를 수도 없고 나이도 글쓴이인 이십구 세보다 네 살이나 많은 삼십삼 세라서 뭐라고 하기도 애매하다고 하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연말이라 맛있는 거 많이들 드실 텐데요. 너무 과식 많이 하지 마시고 너무 많이 드셨다 싶으면 자유다방 오일 에이드 클렌즈도 한번 구매해보세요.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